자, 손대지 마세요. 아니, 잠깐만. 자,
경찰분들 여기 집회 방해하시는 분 처리 좀 부탁드려요.
그냥 와서 마이크 줄까?
여기 집회 방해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처리 부탁드립니다. 경찰님들.
지금 시간이 7시네.
자, 마이크 줄 테니까 <laughs> 얘기를 해보든지.
지금 시간도 7시다.
자. 저 아저씨가 이제 눈치를 한번 보더니, 슬금슬금 얘기를 하네.
벌금 300이야, 300. 어?
자,
티켓 있어.
양, 자기가한테 불리한 얘기. 4.3 사건에 있어서 그 4.3 사건에 있어서 그들이 반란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다고 말은 하지만, 기독교인이나 뭐 그렇게 말은 하지만 그들이 남로당이라는 남로당의 핵심 인물이라는 얘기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도올 김용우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은 그냥 자기가 일방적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말할 수 있는 감성적인 것들만 얘기를 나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교를 할 수 있는 일반 국민들이 야 그건 아니잖아 하고 반박을 할 수 있는 것은 차단이 되어 있습니다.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대한민국 국민의 혈세로 운영이 되고 있는 KBS 공영방송에서 여과 없이 방송을 내보냈다는 것은, 이것은 문재인 정권과 야판 양성동이가 어쨌든 너 출연료 좀 더 챙겨줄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철학자라는 그 가식을 가지고 도올 김용호를 내세운 것입니다. 물론 유아인도 뭐 그런 애는 일단 생각하지 말고, 유아인도 뭐 암 걸렸다고 그러다가 지금은 뭐 어떻게 됐나? 그래서 걔 군대 안 갔지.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 여튼 4.3 사건에 있어가지고는 4.3 그 기념관에는, 제주도에 있는 4.3 기념관에는 이승만 대통령을 세프트로 표현했던 그런 그림이 전시되어 있었던 그런 곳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제주도는 벌써 자경화된 그런 곳입니다.
자, 또 지나가시는 저 어머니가 또 그러시네요. 동네 이장도 저런 소리 안 한다. 와, 역시 지나가는 수원 시민들의 저 지력 저거 어떡할 거야? 어? 저 지력을 어떡할 거야? 그런데 마냥 저기 도원 김용옥이가 뭔 그걸 연예인이라고, 뭐 그렇게 대단한 박사라고, 다른 데도 중국에 가서 철학 박사를 받았다면 동양 철학을 받았다면 이해를 하지. 하버드 가서 초주지 않는 동양 철학 받았다고 노무현 시절부터 또 오르더니 이제는 유아인, 군대도 안 간 유아인, 암 걸렸다고 군대 안 간 유아인, 지금 암 치료 받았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도 없어. 암 종양은 커졌나 줄어들었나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그런 자와 나란히 KBS 공영방송에서 출연료를 받아가며 양승동이가 여과 없이 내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 열 너무 받지 마시고, 예, 우리 저 오상종 대표가 그 전공도 아닌데 역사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것도 대단합니다. 자, 이런 자리에, 자, 아주머니 조용하세요. 예, 조용하시고, 이런 자리에 실제로 그렇습니다. 좌파들과 우파들과의 차이가 그렇습니다. 우리 좌파들은 이런 자리라면 아마 좌파 지식인들도 많이 와서 자기의 지식을 갖고 막 떠들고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 이런 자리에 보시면 우파 지식인 한 사람 없어요. 그리고 역사 전공한 지식인 하나 이 자리에 없습니다. 이런 자리에. 그러니까 모든 학문의 영역마저도 다 빼앗기고 있는 것입니다. 저 오상종 대표가 얼마나 기특합니까? 역사가 뭔지 잘은 몰라도 그거 갖고 애써 열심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김용욱이가 오늘 저 안에 제가 들어가서 보니까 책을 팔고 있습니다. 책을. 우린 너무 몰랐다 뭐 이렇게 해갖고 19,000 뭐 들어가니까 책을 팔고 있어요.
자, 아까 그 7시 아직도 안 가고 지금 뭔 짓을 하는지 7시
제가 뭔 얘기냐 하면은 시민들이 낸 세금 모든 걸 갖고 무료로 공짜 해놓고는 오시는 분들에게 책팔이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안 가고 있습니다. 7시.
책팔이.
저 친구가 지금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제주도에 1948년 4월 3일 날 무장폭동이 일어났습니다. 그걸 4.3 사건이라 하고, 그날 일어날 때 새벽 2시에 아주머니 소리 지르지 마시고, 자, 예, 소리 지르지 마세요. 저 새벽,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 좀 듣고 있다가 집에 가서 자식들한테 좀 가르쳐 주세요.
이제 김용욱이가 지금 KBS 가서 하려고 했던 일, 그리고 김재일과 주사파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일이 5.18 다음에
참네. 경찰이 하고 있는데 왜 지가 지랄이야. 미친 새끼가. 아이고 진짜 시청자 여러분, 저 미친 새끼가 지금 경찰이 지금 소음 측정을 하고 있는데 지가 지금 소음 측정한다고 지금 서가고 저지랄 하고 있습니다.
뭔 일을 하고 가려고 하느냐면은 제주도 4.3 사건을 민주항쟁으로 바꾸려고 지금 작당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참.
그래서 그날 KBS에서 4.3 얘기한 것도 바로 이게 지금 이제 폭동이 아니고 4.3 반란이 아니고 항쟁이었다. 이렇게 이제 끌고 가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런 놈 보고 뭐라 하는 줄 아십니까?
그런데 1948년 4월 3일에 있었던 제주도에서 일어났던 사건은 무장폭동 사건입니다.
씨부랄 땡이라 합니다. 씨부랄 땡.
맞습니다.
350명이나 되는 그 무장폭도들, 빨치산, 남로당 빨치산들입니다. 빨치산들이 350명이 제주도 지서 거의 20여 개 지서를 습격해갖고 그 경찰관들을 다 체포하고 경찰관 가족까지 다 해서 죽창으로 다 죽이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것이 4.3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이 5월 10일 유엔이 정한 50선거를 치르기 위해서 육지에서는 50선거를 치를 준비를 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 무장폭동이 일어나도 그걸 치안 유지를 하고 관리를 할 만한 그런 상태가 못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군대, 그때는 국방경비대가 있었는데 국방경비대도 제대로 무기가 없었습니다. 그때는 경찰보다도 더 무기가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4.3 사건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군정장관 했던 딘 소장이 50선거, 유엔이 정하는 50선거를 치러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그 당시 대한민국 국군 중에서 똑똑했던 박진경이라는 중령을 그 연대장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그 연대장이 가서 불과 얼마 안 돼갖고 문상길이라고 하는 그 자기 부하 중위한테 암살당해서 죽습니다. 그게 1948년도 그 4월부터 일어나는 제주도에서 일어났던 상황들입니다. 그건 완벽한 무장폭동이었고 어떻게 국군의 연대장을 그걸 암살해서 죽이고 하는 여기에 무슨 항쟁이겠습니까, 이게. 그래서 절대로 이거는 항쟁일 수 없고 무장폭동입니다.
참 이 경찰들도 <laughs> 한심해서 할 말을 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제주도 4.3 반란 사건이 언제 다 끝났나?
예. <laughs> 저 친구 지금 <laughs> 소음 측정한다고. 아이고 정말 진짜.
1953년 7월 27일 날 우리가 전쟁이 끝났지 않습니까? 전쟁이 끝나고 1년이 거의 다 54년도에 이 제주도 4.3 사건 무장공비가 완전히 소탕되고 정리가 된 해가 54년도입니다.
제주도는 그만큼 육지로부터 떨어져 있으면서 이 빨치산들이 남로당이 마지막까지 활동했던 곳이 바로 제주도고, 이 제주도에 있는 저 4.3 폭동 반란 사건은 절대로 대한민국 역사에서 항쟁으로 규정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우리 자유를 주장하고 하는 사람들이 그동안 특히 우리 역사학자들, 정치학자들이 너무 게을렀습니다. 좌파들은 폭동을 항쟁으로 변화시킬 때 이 김용희 같은 미친놈도 이렇게 해서 그걸 변화시키고 있을 때 우리 우파 지식인들은 지금 이런 순간에도 여기에 나와서 목소리를 높여서 외치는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주도 4.3 사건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국가기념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폭동, 4.3 폭동, 빨치산 폭동 사건이 어떻게 우리가 국가가 기념해야 될 기념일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바로 김대중, 노무현 이어서 바로 문재인 같은 이런 자들이 계속 대통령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주도 부분은 1948년 5월 10일 날 유엔이 정한 그 총선거를 육지가 다 하고 할 때 유일하게 제주도만은 그 폭동이 일어나고 반란이 일어나니까 선거를 치르지 못해서 그 부개구가 투표를 하지 못해갖고 재헌 국회가 200명이 국회의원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198명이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는 투표를 하지 못했는데, 그런데 제주도에서는 대한민국 정부 수립하는 데는 투표를 안 하고 북조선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건국할 때 그 제주도 도민들 투표한 거 받아갖고 김달삼이가 북한에 다 갖다 줬습니다. 그 당시 제주도에는 거의 한 70%가 공산주의의 편에 섰습니다. 그러니까 30%만 자유민주주의였고 70%가 공산주의 편에 서갖고 그 공산주의자들에게 선전선동술에 다 속아가고 넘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양민들이 상당히 많은 양민들이 죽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해방공간 그리고 대한민국 건국 공간에 수없이 많은 양민들이 어떻게 죄 없이 이념에 물도 들지 않았지만은 그 좌익들의 선전선동술에 넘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우리 역사의 불행했던 과거고 우리 역사의 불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는 그 불행했던 순간과 불행했던 사건과 역사적 팩트는 분명히 구분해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어린 학생들이 이 짱돌 토크 코스터, 예, 공산주의자, 예, 빨갱이 동양 여운형의
제주도에서 돌아가셨던 수없이 많은 양민들은 우리가 추모도 하고 또 미무도 하고 할 수는 있는 것입니다.
역사를 듣기 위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도 4.3 사건은 반란 사건이고 폭동 사건입니다.
지금 소극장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역사적 규정이 절대로 바뀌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5.18 특별법 만들어갖고 역사적으로 이미 규정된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말을 하는 자에게는 뭐 몇천만 원 벌금에 징역 몇 년 때리겠다 하지 않습니까? 4.3 사건 이런 거는 변화시켜가는 이런 인간도 그러면은 더한 벌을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역사적으로 규정이 되고 역사적 잣대가 있는데. 예, 방금 제가 제주도 4.3 사건을 얘기했습니다. 똑같이 1948년 4월 3일 날 4.3 사건이 발생했고 1948년 10월 달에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고 난 뒤에 여순 반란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런 부고를 하나
여수 순천에서 반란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18년대 보고 그 정부에서 제주도 빨치산 토벌하라고 보내라니까 토벌하러 안 가고 거기서 반란을 일으킨 자들이 바로 반란을 일으켰던 게 여순 반란입니다. 그래서 이겁니다. 제주도도 4.3이 항쟁으로 되고 하면은 조금 있으면 여순 반란 사건도 항쟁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지금 김용옥 같은 인간이 대한민국 역사를 지금 뒤집어 거꾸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네, 늙은이들도 소극장으로 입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이 뒤집어 역사를 거꾸로 쓰게끔 가고 있는데 방관만 할 것인가 아니면은 우리 역사는 우리 손으로 지킬 것인가, 그 결정을
대가리에 그 빵모자 같은 거 뒤집어 쓰고 화가들이 쓰는 모자 있죠. 뒤집어 쓰고 들어가는 늙은이 부부들도 있네요.
우리가 하고 그 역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걸고 이제는 투쟁을 해야 된다.
이거 지금 이곳을 지나면서 저것들은 맨날 이런다 이렇게 씨부리면서 들어갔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 화가가 쓰는 모자 딱공을 쓰고 들어간 부부.
변해가고 있는, 왜곡되어가고 있는 이 역사를 눈으로 방관만 하고 있는 이런 우리 민족에게, 우리 자유우파에게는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미래를 보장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 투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오상종 대표. 예. 그러면 제가 오케이.
야, 빠박이 돌! 야, 돌아 돌아! 빠박이 김용옥! 자, 머리 벗겨진 자, 김용옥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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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옥은 북한으로!
북한으로! 북한으로!
김용옥은 북한으로!
북한으로! 북한으로!
김용옥은 북한으로!
북한으로! 북한으로!
김용옥은 북한으로!
북한으로! 북한으로!
김영옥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김영옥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김영옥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자, 지금 김용욱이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자, 앞에서 아마 앞에서 지금 김용욱이가 자, 우리 고생하시는 경찰관님들 괴롭히지 마세요. 저는 경찰을 사랑합니다. 근데 경찰이 다 남자밖에 없네. 자, 돌 김용욱이가 저곳에서 지금 책 사인을 할지도 모릅니다. 이 소리가 저기까지 다 들립니다. 진짜 다 들리더라고요. 자, 책 사인을 뭐간에 돌 김용욱은 어디 가서 철학자, 동양 철학자라는 얘기를 할 자격이 없는 자입니다. 저렇게 지식이 얇고 지식을 편향되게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저런 자가 무슨 박사고 동양 철학자고 어디 가서 거드름을 피우고 있는 겁니까? 김용욱은 사죄하라! 김용욱은 사죄하라!
아, 저 친구, 예, 7시 저 친구 <laughs> 휴대폰에 소음 측정하는 앱을 깔아가지고 진짜 실제로 소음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김용욱은 강요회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